365일 상승 alt만 노리는 알트코인 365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이 지금 거의 5일 동안 연신 하락 후 이제 반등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알트코인 대부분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 시점 업비트 기준으로 아무래도 전날 떨어진 건 보이지 않고 이제 전일 대비 상승률만 보여주다 보니까 더 갈피를 못 잡으실 텐데요. 이럴 때 앞으로 대응, 앞으로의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불장전까지 시드 불리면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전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멀티버스엑스 지금 흐름을 잘 만들어주면서 지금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지금 속보로 나와 있는 부분 9시 33분이네요. 멀티버스엑스 인젝티브와 파트너십 체결, ESDT 버전 인젝티브 지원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레이어 1 블록체인 멀티버스엑스 구 엘론드가 트위터의 계정을 통해서 코스모스 기반 레이어 1 블록체인 인젝티브와 상호운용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인젝티브 토큰 공급량의 일부를 ESDT로 지원할 것. 즉 말씀드리면 인젝티브도 지금 호재다. 멀티버스 S도 호재다. 둘 다 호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인젝티브 같은 경우는 지금 업비트 BTC에 상장이 되어 있죠. 바이낸스는 이제 테더로 상장이 되어 있지만요. 이게 또 장이 좋으면 사실상 그냥 손만 잡고 악수만 하더라도 펌핑이 나오는 그런 게 바로 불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 같은 경우 이제 FOMC 같은 경우 이제 파월 의장이 얼굴만 비친다 해서 이제 면상빔이라고 하잖아요. 면상빔이라고 이제 떨구는 그런 슈팅을 놔주는데, 반대로 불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만 잡고 악수만 해도 슈팅이 나오더라. 그래서 나온 게 이제 호재 매매법이라고, 호재만 찾아서 매매해도 수익이 나던 그런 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슈팅도 예상을 해볼 수 있으니까 충분히 홀딩을 해보셔도 좋고요. 근데 솔직히 이것만 말씀드리는 것보다 지금 차트 상태가 지금 거의 기를 모으고 있잖아요. 지금 이날부터 지금 현재까지 지금 자그마치 거의 열흘이 되거든요. 열흘 동안 지금 모아가고만 있고 슈팅이 아직 시세 분출이 안 나왔다. 그리고 번외편으로 인젝티브 잠깐 보시면, 인젝티브 같은 경우도 지금 상승 기류를 타고 지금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이게 BTC 차트이기 때문에 실제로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달러 기준으로는 더 올랐겠죠. 지금 거의 2만원대에 육박하고 있으니까요. 시총도 거의 멀티버스 X보다 거의 비슷하죠. 멀티버스엑스 같은 경우도 1조대에 머물고 있고, 거의 이뮤터블 X, 이뮤터블이랑 시총이 비슷하겠네요.
자, 말 나온 김에 보여드리면 어제자 바로 추천해드렸던 이뮤터블 X, 비트가 눌리면서 살짝 눌려주는 그림은 있었지만 다시 곧바로 반등을 해주는 모습. 지금 이 추세 잘 지켜간다면 충분히 구름대 상단에서 지금 전고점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거지만 오늘 추천해드릴 코인 리스크고요. 리스크 17년도부터 굳건하게 업비트에서 자리를 지켜준 그런 코인이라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바이낸스 상장은 되어 있지만 우선 선물 상장은 안 되어 있거든요. 선물 상장도 노려볼 수 있는 게 사실상 이 업비트가 이 리스크의 물량을 제법 많이 들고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우선 진입 타점은 지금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매수 받아보시면 되겠고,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1340원 여기를 지켜준다면 충분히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다. 일단 최근에 수급이 꽤 들어왔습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지금 다지고 다시 올라가려고 이런 꼬리가 아니라 진짜 튼실하게 꽉 채운 양봉으로 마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지금 타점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 비중 조절은 어느 정도 잘 하시길 바라겠고, 시총 자체가 가벼운 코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무빙은 당연히 생각을 하셔야겠죠. 우선 1차적으로 1665원 1차 매도 구간으로 잡으시고 약 10% 상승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고, 그 이상 2차적인 구간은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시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은 영상에서 물론 말씀은 드리겠지만 영상 업로드 시간도 있고 업로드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보시는 타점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숫자 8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런 코인 말고도 이렇게 화면에 보이듯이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일절 금전적인 요구 없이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이 모든 대응을 알트코인 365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일회성으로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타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지금부터 문자 한 통만 날려주시면 그 시점부터 타점 나오는 대로 바로 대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나는 문자도 좋은데, 근데 나는 문자도 좋지만 정보도 받고 소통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언제든지 문자 똑같이 남겨주시면 참여 가능하시고요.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아래 번호로 대응 또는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발빠르게 정보도 받아보시고 매수 타점, 익절가, 손절까지 제가 모든 대응 다 도와드리겠습니다.